반갑습니다. 고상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 6개, 특히나 스쿼드에서 내려서는 안 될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꿀팁 영상을 찍었습니다. 사녹에 대해서 모르는 분들 아무도 없을 겁니다. 왜냐, 사녹이 사실상 배틀그라운드의 주맵이 된 지가 오래됐기 때문이죠. 맞습니까? 이 꿀팁 영상을 찍은 이유가 초보자분들에게 완벽하게 도움이 될 겁니다. 그러면서도 여러분들 같이 썩고 고이고 완전히 지금 부패되신 분들도 다시 보시면 아, 이랬었지 하고 특히나 주의를 기울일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그런 것들로 봤을 때 여러분들은 다시 한번 이 영상을 보시고 머릿속에 넣어 놓으시고, 꿀팁 영상이기 때문에 처음부터 끝까지 다 봐주시란 얘기입니다, 여러분. 영상 시청하시죠. 봐, 이 새끼야 그냥. 첫 번째 지역으로는 대도 중에 말씀드립니다. 캄퐁 지역, 닥스, 샤미, 루인스, 카오. 그러니까 캄퐁 라카이는 두 개 다 그냥 공동입니다, 여러분. 자, 루인스 자체는 여기 말 그대로 아까 말씀드렸죠. 분지 형태입니다. 높은 곳에 둘러싸였다는 거죠, 여러분. 그렇다면 여기 루인스에 만약에 한 두 팀이 스쿼드가 내렸습니다. 그러면 여기 짤파에 만약에 한 팀이 이렇게 흩어져서 내리잖아요. 그러고 나서는 루인스 자체를 둘러싸버리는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렇듯 여기 둘러싸서 여기서 총을 안 쏘고 있다가, 예, 총을 안 쏘고 있다가 저기 있는 사람 보이시죠? 두드려 맞는 거. 여기를 파밍을 성공하고 이쪽으로 가든 왼쪽으로 가든 이쪽으로 가든 사방향에서 스쿼드 팀이 이런 식으로 둘러져 있어 버리면 얘들이 나오기가 결코 쉽지 않다는 거죠, 여러분. 하루 종일 게임을 하시는 분이 아니라면 루인스 같은 곳은 피해 주시는 게 가장 좋다고 보여집니다, 여러분. 예. 바로 이동 가겠습니다. 어디로 가냐? 샤미로 갑니다. 둘, 셋 하면 도착할 겁니다. 둘, 셋! 도착했습니다. <laughs> 바로 샤미로 오죠, 여러분. 자, 샤미 같은 경우에도 이 집, 그리고 여기, 그리고 여기, 그리고 여기까지. 그러니까 여기서 암만 풀 파밍을 하고 좋은 아이템을 갖고 있더라도 둘러싸인 적들에게 두드려 맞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쪽에서 하나 여기 끼고 있어서 대기 중이다. 이쪽에서 적이 있네. 그럼 다른 쪽으로 가자. 일로 가다가 한 명이 여기서 맞아 죽습니다. 아, 저 도라이 새끼, 변태 새끼들 하면서 쌍욕을 하게 돼 있어요, 여러분. 아, 이제 마지막이다. 이쪽으로 해서 돌산 먹자 했다가 이 돌산에 있는 저 같은 여포한테 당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대도시이고 파밍 물자가 굉장히 많지만 안전한 스쿼드를 위해서는 피해야 될 곳 중에 하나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이상 샤미였습니다. 출발! 둘, 셋! 도착했습니다. <laughs> 닥스 선박이 두 개나 있어요. 그리고 창고가 3개, 그리고 각종 컨테이너들이 있어 파밍이 굉장히 괜찮습니다.
뭐 싸움하기도 편한 곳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닥스를 굉장히 많이 오시는데 여기 주변 짤파 이 네 가지 보이십니까? 이것까지 총 4개. 그리고 여기 있는 캄퐁과 닥스는 서로 상호작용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 말인 즉슨 뭐냐면 닥스에서 빠르게 파밍하고 여기 캄퐁을 잠그는 경우나 캄퐁에서 빠르게 파밍해서 여기 돌부터 해서 천천히 이렇게 쓱쓱 자리 잡아 있는 경우, 이 두 가지 경우가 있는데요. 여기서 이렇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발소리를 들으면서. 사실상 이거 파츠도 없어요. 약도 없어. 그냥 이 총 하나 이고 있는 상태로 올라오면 이런 식으로 해서 한 마리 잡고 풀 파밍을 해가 버린다는 거죠, 여러분. 이 망루에 항상 애새끼가 있어요. 늘 그랬어. 애초에 변태들이 여기 네 군데 내려서 이쪽을 둘러싸고 얘들 거 뺏자라는 마인드. 요래 있다가 여기 올라오는 거 딱 보면은 은폐도 없겠다. 은폐가 없으니까 일로 오는 애들 기다리고 있다. 이쪽에 오면 쏴서 죽여버린다는 거지. 그래서 닥스가 위험한 곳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둘, 셋! 도착했습니다. <laughs> 빠르죠? 여기가 어딥니까, 여러분? 캄퐁이라는 곳인데요. 여기만 가는 인원들도 있을 정도로 인기가 많은 곳입니다. 근데 여기를 왜 오면 안 되냐? 여기 역시 바다를 제외하면은 분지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각을 넓게 해야 됩니다. 이쪽에. 그리고 다시 다른 곳으로 갈게요. 여기 아까 전에 제가 있던 2번 핑과 이 자리, 그리고 여기서 시야를 최대한 안 보일 수 있는 돌자리 하나씩 끼고 있거나 저 위까지 다 이렇게 둘러싸고 있어 버리면 캄퐁에서 4명이 팔다리가 하나도 안 잘리고 풀 파밍 상태로 나오더라도 어느 한쪽에선 걸릴 수밖에 없는 최악의 입지 조건을 가진 곳입니다. 캄퐁이. 스트레스를 받기 싫으면 그냥 안 오시는 게 낫다는 거예요, 여러분. 개중에 이 길로 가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자, 빠져보겠다고 이 길로 가는 친구들이 있어요. 저쪽에 사람이 있을 걸로 알고. 근데 어중간한 DMR 잘 쏜 사람이면 여기서 팔다리 두 개, 한두 개 정도는 그냥 자릅니다, 여러분. 이 스쿼드에서는 캄퐁도 스트레스 안 받고 게임하기 위해서는 안 내리는 게 좋다 이거죠. 캄퐁과 연계되어 있는 곳으로서 이곳은 라카위 위쪽 능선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봤을 때 라카이를 사람들이 왜 오느냐? 라카위 자체가 뭐 창고 하나를 끼고 있으면서 집은 뭐 그래 큰 의미가 없는데 여기 다리 쪽 굉장히 꿀파밍입니다. 여기 부두까지 해서 이쪽 또한 똑같습니다. 여기 능선 고도 높은 곳을 점령하고 있으면 라카이는 속수무책으로 빠져나갈 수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 이런 조각배나 큰 배가 없다면은 큰 배가 있어도 솔직히 빠져나가기 힘들어요. 이 정도 거리인데 DMR 누가 못 맞췄습니까? 그냥 바로 대가리 꽂혀가지고 물에 빠져버린다는 거예요, 여러분. 라카위 같은 경우가 빠져나가기가 제일 힘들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 기다린 애들이 치명적인 변태다. 나올 때까지 안 갑니다. 그럴 때는 라카위 여기 집 쪽에다가 4명 몰아놓거나 아니면 여기 곳곳에 밑에 언덕 잘 안 보이는 저기 쪽에 눕혀놓고 로그아웃 하시는 걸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이제 마지막 지형이 되겠네요, 여러분. 둘, 셋! 더럽게 빠르다 진짜. 약 2초 걸렸다 여러분. 카오가 집들이 굉장히 우물조밀하게 모여있고 이 부두가까지 해서 굉장히 파밍이 괜찮은 곳입니다 여러분. 1단계 변태 같은 경우에는 요런 자리에 이제 끼고 있다가 요렇게 이렇게 빠르게 앞쪽을 심하게 잠가버린 애들이 있어요. 근데 요런 애들은 좀 하수, 바로 탄목으로 내리는 인원과 이쪽으로 해서 내리는 인원들이 있습니다. 물론 여기 네 군데까지. 그럼 이제 이쪽으로 해서 좁혀 들어오기만 하면 되거든요. 어디든 간에. 이 친구들이 여기에 있을 때 서클이 아래쪽이나 이쪽으로 튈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카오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돌아갈 수 없는 것도 현실입니다, 여러분. 나무의자 능선 이 자리에서 대기하는 경우가 또 있고요.
쏴.
지금 이렇게 4명이 만약에 잠갔다. 상대적으로 이쪽에 있던 사람들과 거리가 멀어서 재수 없으면 두 팀한테 잡혀있는 경우가 있어요, 여러분. 두 팀한테.
아, 여기 한 명 더 있어. 다른 팀이야.
그래서 카오가 더욱 위험한 곳, 가장 재수 없는 곳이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자, 여러분들이 즐겨 가시고 많이 가시는 대도시 중에서 특히나 더 짜증나고 재수 없는 곳을 제가 빠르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얼마 안 되는 게임하는 시간, 이제 일과 후 시간 또는 방과 후 시간이죠, 여러분. 그 시간대에 안전한 곳으로 가서 파밍을 하고 재밌게 할 수 있는 그런 게이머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상으로 상남자 고상은 여기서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보세요. 둘러싸였잖아, 저 새끼 저거. 맞죠? 이러고 끝나는 거예요. 봐요, 여러분. 끝났잖아. 둘러싸이면은 이 모양 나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추가 영상까지 좋았다, 여러분. 맞죠? 어. 아! 저 개... 오토방! 자, <clears throat> 야, 이 개새. 이렇게 돼서 만약에 루인스에서 싸우고 이기고 나오더라도 아, 저 새끼 미쳤나 진짜. 방해 좀 그만해라 이 새끼들아. 돌아버리겠네 진짜. 아니 잡지 마세요. 저 리뷰 중이에요 여러분. 에? 씨발 새끼들아. 좀 이제 저 기어 나가세요. 꼴도 보기 싫으니까 적당히 하셔야지. 적당히 하고 빨리 나갈 수 있어요. 빠르게 파밍하고 빠지기 좋. 어이씨 뭐야? 야 이 새끼야. 아니 나 저기 뭐하는 새끼죠 여러분? 아!